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3장 15절부터 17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감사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또 여러분의 하시는 모든 일들 위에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나와서 기쁨과 감사의 축제를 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아직까지 식사도 못하고 다과도 못 나누고 그저 가실 때 그냥 떡 하나씩 이렇게 주워서 가는 그거가 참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도 어제 저녁에 이게 찬양단이 오셔가지고서는 연습을 하는데 저녁에 사람들이, 토요일 날 저녁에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모여있는 그 자체가 얼마나 저는 <laughs> 감사하던지요. 얼마 만에 보는 그런 모습인지 너무너무 가슴이 설레었습니다. 오늘 또 그동안 못 나왔던 분들이 다시금 나와서 예배 드릴 거를 생각하니까 참 가슴이 설레었었습니다. 참 이제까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아있던 사람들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힘든 그런 삶입니다. 모두가 어렵고 힘들고 또 예민해지기까지 한 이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런 시대를 살아갈 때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한마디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것과 감사는 이게 서로 반대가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어렵고 힘드니까 걱정하고 근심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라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감사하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살아가면 그냥 좋을 겁니다 라는 권면이 아니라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명령입니다.
전쟁이 나면 군인들은 자, 앞으로 돌격하면은 앞으로 돌격을 해야 되죠. 그런데 무섭다고 겁난다고 돌격 안 하면 어떡합니까? 뒤에서 총을 쏴서 사살을 해도 죄가 안 되는 거죠, 그때는. 왜? 명령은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렵고 힘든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은 왜 우리들에게 감사하는 자가 되라라고 명령하시는 겁니까? 왜냐하면 이것은 오직 감사만이 우리의 모든 삶의 고난을, 어려움을, 힘듦을 이겨내는 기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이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들으면은 뭐 그렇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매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야말로 우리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증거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그 모습은 그 사람의 삶에서 드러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감사하는 삶이다라는 거죠. 감사하면서 욕할 수는 없을 겁니다. 감사하면서 남을 저주하고 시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감사하면서 미워할 수는 없을 겁니다. 여러분, 감사가 뭡니까? 오늘 본문 15절 말씀과 같이 내 형편과 상황을 뛰어넘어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것, 이것이 감사입니다. 감사는 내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형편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을 때 나타나는 반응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은 너무나도 어렵고 힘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있으면 감사가 절로 나오게 되어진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지금은 내가 견디기 어려운 형편에 처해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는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3절에 걸쳐서 세 번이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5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감사하는 삶은 만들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 돼 있으니까, 감사할 조건이 되니까 감사하는 거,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감사할 조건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만들어 가는 것이 감사하는 삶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감사하는 삶은 훈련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꾸준한 순종의 연습을 통해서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의 실력을 키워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자, 우리 마음에 1에서부터 100까지 그렇게 감사 지수를 나타내는 이 온도계가 하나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감사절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의 내 마음의 감사의 온도계는 어디를 가리키고 있을까요? 1에서부터 100까지인데 그 감사의 온도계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지요. 그런데 이 감사의 지수가 나는 얼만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사람이 얼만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의 감사의 지수가 얼마냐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사람의 감사 지수가 낮을까요? 자신의 어려운 상황과 힘든 환경만을 바라보는 사람은 감사 지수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목사님, 환경이 요즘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사업이 어려워서 힘들어 죽겠어요. 사는 것이 힘들어서 마음이 답답해요. 몸이 아프고 병들어서 죽고 싶어요. 너무나도 돈이 없어서 지금 힘들어요. 물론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물질적인 풍요가 채워지는 것, 이거 중요합니다. 하지만 감사는 물질적 풍요가 채워지면 감사할까요? 아니에요. 물질적인 풍요가 넘친다고 해서 감사가 넘치는 건 아닙니다.
얼마 전 기사 보니까 우리나라 부자 중에 하나가 삼성 이재용 회장이 부자지요. 그런데 이 사람이 프로포폴이라고 하는 주사제를 맞아요. 이 프로포폴이라고 하는 주사제가 어떤 주사제입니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냥 모든 것을 잊게 하고 그냥 편안한 그런 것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거죠. 힘드니까. 나름대로 힘든 거예요. 외롭고 답답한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통해서라도 위안을 삼고 싶은 거죠. 여러분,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하고 돈이 많다고 해서 감사가 넘치고 그건 아니죠. 감사는 내게 닥친 문제와 상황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질 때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질 때 감사 지수가 올라가는 거지요. 본문 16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라고 했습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라는 이 말씀은 예배를 의미합니다. 이 예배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가 되신다고 하는 믿음의 예식, 고백을 하는 예식인 것이죠. 바로 여기서 기독교가 세상 종교와 구별되는, 확실하게 구별되는 차이점이 발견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 종교는 일상생활에서 윤리나 도덕적 영향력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그 사람이 얼마나 감사했는가 그런 거 묻고 따지지 않습니다. 예배하는 사람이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나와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속에 어떤 죄를 지었건 그런 것도 묻지도 않습니다. 단지 세상 종교는 예배 의식만 중요한 거지요. 종교 지도자가 예배 시간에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에 보면은 탐욕을 죽여야 된다 그랬습니다. 왜? 탐욕은 곧 우상숭배다라는 거죠. 탐욕을 제어하지 못하는 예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예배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아름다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예배를 드리는데 어떠한 마음으로 해야 합니까? 그것이 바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송이 바로 438장입니다. 438장은 내 영혼이 은총 입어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렇습니다. 예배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드려야 하는 영혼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물을 떠난 생선은 시간이 지날수록 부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인간의 영혼은 시간이 지날수록 황폐해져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메말라 갈수록 그 삶은 곤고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강팍해지고 삶아 쫓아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우리들의 마음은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아서 아무것도 아닌 문제로 깨지고 낙심하고 황폐해져 가기 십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자신만의 힘으로 감사하려고 하지 말고 본문 17절에서 새롭게 우리가 감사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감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 자신만 보면은 그리 감사할 일이 많지는 않습니다. 도리어 불평과 불만이 갖기가 쉽습니다. 걱정거리가 참 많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참 우리는 물질에도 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것도 해야 되는데 저것도 해야 되는데 없으니까 힘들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삶이 불평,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무엇을든지 다 감사할 수 있는 이유를 말해 줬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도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100억짜리 로또에 당첨이 되어졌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이 사람이 길을 가다가 넘어졌어요. 넘어져서 무릎이 깨져서 피가 납니다. 그러면 무릎이 깨져서 피가 난다고 울고 앉아있고 원망하고 그럽니까? 아니죠. 아이고 아파 하면서 그냥 툴툴 털고 일어나서 웃으며 걸어갑니다. 왜? 100억짜리 로또가 맞았거든요. 또 한참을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이 어깨를 툭 칩니다. 평소 같았으면 시비가 붙었습니다. 왜? 왜 남의 어깨를 치고 가느냐고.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이 그러건 말건 상관 안 하고 그냥 미소 띠며 걸어갈 수 있습니다. 왜? 100억짜리 로또가 맞았거든요. 어떤 사람이 내가 남루한 옷차림으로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비웃고 지나갑니다. 다른 때 같았으면 상당히 기분이 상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누가 무슨 말을 해도 나를 무시해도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왜? 100억짜리 로또가 맞았거든요. 니까진 것이 아무리 무시해도 내가 이렇게 입었다고 해도 나는 100억이나 있어. 어깨가 저절로 펴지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집에 불이 났습니다. 평소 같으면 사내 중내 난리가 12번도 더 났을 것입니다. 어떡하냐고 어떡하냐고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새집 갖게 됐다고 좋아합니다. 왜? 100억짜리 로또가 맞았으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해요? 100억짜리 로또가 맞았으니까. 넘어지고 깨지고 부딪히는 거 분명히 아프고 힘들고 참기 어려운 겁니다. 하지만 100억짜리 로또 맞은 당첨의 그 기쁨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이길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이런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웃어넘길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뭡니까? 내가 100억짜리 로또가 맞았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는 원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비록 지금 내가 내 몸이 병들고 힘들고 아프지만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 때문에 웃을 수 있습니다. 생명 때문에 웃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무리 사업이 힘들고 가정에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내 삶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미소 지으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감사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에 반감을 갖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것은 너무 비현실적이지 않느냐고. 어떻게 삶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데 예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반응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그분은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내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강할 때, 우리가 가난할 때 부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병들었을 때 치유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지옥 갈 수밖에 없을 때 우리를 구원해서 천국 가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우리를 대신해서 그 잔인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하여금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분이 누굽니까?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선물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고 하는 놀라운 신분을 소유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서 평화를 소유하게 되어졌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한 분만 계시다고 할지라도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각각 어떠한 어려운 형편과 상황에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얼마든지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감사하는 자가 되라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시편 50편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감사를 이렇게 기뻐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진실된 마음으로 감사를 드리는 사람은 별로 많지가 않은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물론 도와달라고, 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도와주신 것을 감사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10명의 나병 환자가 치유받았는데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한 사람은 몇 사람이었습니까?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들이 무시하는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이었습니다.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사람은 더더욱 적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섭리를 믿고 마음껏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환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바로 내 마음에서, 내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 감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감사하는 마음만 있으면 아무리 어렵고 힘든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사냐 불평이냐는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상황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네. 이 상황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상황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마음은 그건 내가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느냐 아니면은 불평하는 마음을 가지느냐, 그건 내가 선택하는 거죠. 상황은 못 바꾸지만 그 상황을 해석하고 그 상황을 바라보는 내 마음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바꾸는 사람들이. 이제부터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우리의 삶을 감사로 충만한 그런 기쁨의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